사랑하는 내일터 쌍용자동차, 대주주 상하이차의 기습적 법정관리, 그리고 정리해고가 몰아닥쳤습니다. 열심히 일한 죄밖에 없는 우리, 피땀 흘려 만들어 놓은 내 회사에서 쫓겨나긴 싫습니다. 천 명이 넘는 노동자와 가족들이 몇 달째 온몸으로 울고 있지만 정부는 모른 채 하고 있습니다. 벼랑 끝에선 우리는 함께 죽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 같이 살고 싶습니다. 정리해고는 살인입니다.
제 이름은 김희선입니다. 친구들은 탤런트 언니와 이름이 똑같다고 놀리지만 저희 아빠는 제가 더 예쁘다고 합니다. 세 달 전부터 저희 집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변화는 엄마가 회사에 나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집에서 같이 놀던 둘째 동생은 유치원에, 막내 동생은 어린이집에 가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오늘은 친구들이 집에 놀러왔습니다. 친구들에게 엄마 아빠가 정리해고 때문에 힘들어한다고 했더니 무슨 말인지도 모릅니다. 아무래도 제가 나이에 비해 좀 성숙한가 봅니다. 그런데 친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보나마나 학원에 빨리 가라는 엄마의 전화겠죠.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조금만 더 놀다 가면 좋을 텐데.
들이마시고 목소리 내면 진짜 웃기다. 그래?
저도 예전에는 친구들처럼 학원에 여러 군데 다녔었습니다. 하지만 급식비 내기도 힘들어하는 엄마를 생각해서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피아노 학원은 다니기 힘들어서 그만두려고 했는데 차라리 잘 된 거지요. 이렇게 집에서 연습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엄마가 회사에 나가기 시작하면서 엄마가 없는 동안은 제가 엄마를 대신하기로 했습니다. 맨날 까불고 제 속을 썩이는 동생이지만 엄마가 했던 것처럼 동생 간식도 챙겨줍니다. 이 정도면 엄마가 회사에서 걱정 없이 일을 하시겠죠?
엄마가 막내 동생을 데리고 집에 왔습니다. 막내 동생은 어린이집에 다닙니다. 이제 아빠를 만나러 갈 시간입니다. 예전에는 아빠 회사에 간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요즘 저희 식구는 아빠가 집에 들어오지 못하시는 대신 아빠를 만나러 회사에 갑니다.
수염 났다.
바다에 통닭 누가 두 마리 가져.
원래 저희 아빠는 진짜 멋있고 잘생겼는데 요즘은 수염 깎을 시간도 없나 봅니다.
뭐야?
오늘은 제 또래 친구들과 함께 공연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이들끼리 만든 팀에 연습도 충분치 않았지만 아빠에게 힘이 된다면 자신 있습니다. 제대로 실력 발휘가 되질 않네요. 그런데 엄마는 또 슬픈 얼굴입니다. 아빠는 활짝 웃어주시는데 말입니다. 언제쯤 아빠는 집으로 돌아올까요? 예전처럼 아빠가 맛있는 것을 사서 집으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빠 힘내세요.
벌써 두 명의 쌍용차 노동자가 정리해고의 충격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남편 없는 아내, 아빠 없는 아이들만 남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정리해고를 막아주십시오. 이 억울한 희생을 막아주십시오. 외면하고 있는 정부를 움직여 주십시오.